율법은 복음과 짝 개념입니다. 그런데 율법 역시도 오해가 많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으로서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기록된 하나님의 교훈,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모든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율법의 가장 큰 오해는 율법에 순종함으로 구원을 얻거나 순종할수록 복을 더 얻을 수 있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의 가장 큰 문제는 구원과 복을 얻는 데 있어서 사람의 능력과 공로가 개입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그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능력과 공로로 가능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율법은 필요 없다는 오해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율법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드러내고 사람은 그 뜻을 거부하는 죄인임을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밖에 없다는 것을 가리키고 그 구원자를 열망하도록 만듭니다. 복음과 율법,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잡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복음과 율법의 의미와 은혜를 바르게 깨닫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